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새콤달콤입니다. 와, 지난 영상 조회수가 엄청납니다. 그 영상에 힘입어 저는 이렇게 또 여러분들을 뵈러 찾아왔는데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그 조회수, 구독자 덕분에 제가 이렇게 돌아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랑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요즘 밖에 날씨가 너무 더워요. 진짜 새콤달콤도 밖에 나가면 너무 더워가지고 막 우산을 쓰고 다닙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여름하면 여러분 대표적인 음식, 떠오르는 음식 있지 않습니까? 바로 화채. 화채입니다. 저는 화채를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그냥 화채를 만들 리가 없죠. 바로 수박 젤리로 수박 젤리 화채를 만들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뭐 준비물이 있는지 소개해 볼까요? 일단 사이다, 밀키스, 수박 젤리, 이거 다 네, 세 개 합치면 총 천오백 칼로리입니다. 오늘도 제 배는 무럭무럭 자라고 있네요. 자, 그러면 한번 이제 만들러 가죠. 고! 자, 여러분들 준비물 소개 갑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얼음, 화채의 얼음은 생명이죠. 밀키스, 그 다음에 사이다, 그 다음에 그릇 두 개, 그 다음에 국자, 수박, 수박 젤리. 준비물 소개 끝! 여러분들 이렇게 모든 준비가 끝났고요. 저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차! 그 전에 썸네일부터 한번 잡아야죠. 썸네일은 최대한 예쁘게 잡아야 하니까 얼음을 여기다 두고, 이거를 여기다 두고 수박이랑 국자. 자, 썸네일 잡겠습니다.
Three, two, one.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썸네일 완료. 자, 그럼 이제 한번 여러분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박 젤리 화채를 만들기 전에 수박으로 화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화채를 만들 때 보통 많은 분들이 사이다를 넣는데 밀키스를 넣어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릇에 수박을 덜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와! 그럼 여러분들 한번 덜고 만나죠. 여러분들에게 수박을 먹음직스럽게 다 덜었습니다. 그러면 화채의 꽃, 바로 칠성 사이다 바로 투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이다 할 때 이 소리, 치익하는 이 소리. 좋습니다. 자, 한번 사이다 넣어보죠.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그러니까 사이다랑 수박이 만나면 뭔가 거품이 엄청 일어나요. 보이시나요, 거품? 엄청 많죠, 거품. 이렇게 거품이 어마무시하게 일어납니다. 일단 사이다를 넣고 얼음, 얼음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을 어, 우와! 거의 돌인데요, 이거. 자, 얼음을 넣고 한번 만나죠. 여러분들 이렇게 얼음도 다 넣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인 먹방 타임 고고. 화채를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작년에도 안 먹었고. 아유, 말하지 말고 그냥 먹죠. 음, 이거야 이거. 이게 수박이랑 사이다랑 만나면 이 톡 쏘는 이 감을 진짜 이길 수가 없네요. 와, 너무 맛있다. 음, 최고입니다, 최고. 아, 인생 화채인데요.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영상 찍어야 되지. 어, 너무 맛있어서 먹기만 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맛보기에 불과합니다. 이제 진짜가 나오죠. <laughs> 수박 젤리랑. 솔직히 이거 먹으면 제 오늘 진짜 토할 것 같습니다. 이거 토할 수도 있어요. 한번 넣어보죠. 젤리를 일단 뜯고 넣도록 하겠습니다. 수박. 이게 수박과 젤리. 광고 아닙니다. 광고. 자, 이걸 한번 뜯어서. <coughs> 와, 진짜 설탕 냄새. 와, 미쳤습니다, 이거. 수박 젤리를 넣었죠. 여기다 사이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냄새, 냄새가 거의 지금 똥 냄새예요, 똥 냄새. 자, 완성했습니다. 수박 화채는 어떨지, 수박 젤리 화채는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화채를 먼저 한입 먹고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톡 쏘고 달달한 맛이 확실합니다. 이번엔 <laughs> 수박 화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먹기 싫어요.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응? 와, 뭐야? 여러분들 이게 젤리 쫄깃쫄깃한 맛이 있잖아요. 젤리가 원래 진짜 달거든요. 근데 그 사이다가 단맛을 딱 잡아주거든요. 근데 입에 넣자마자는 톡 쏘는 맛. 그리고 젤리 맛은 딱히 안 납니다. 근데 뒤로 갈수록 달달하고 젤리 맛. 음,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이렇게 수박과 젤리로 한번 화채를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었죠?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coughs> 안녕!